오늘은 노무현 대통령의 파란만장했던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일일 경상남도 김해군 진영읍 본산리 아름다운 봉화마을에서 가난하지만 정이 넘치는 가정의 이남 삼녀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비록 물질적으로 풍족하지는 않았지만 가족들의 따뜻한 사랑 속에서 행복하게 채워졌다고 합니다. 그는 진영 대창국민학교 현재 진영 대창초등학교에 입학하여 본격적인 학창 시절을 시작했습니다. 육 학년 때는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하여 전교 학생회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키가 작았던 탓에 친구들로부터 돌콩이라고 불렸고 뛰어난 학업 성적 덕분에 노천재라는 재미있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는 학업 능력은 뛰어났지만 가난 때문에 때로는 열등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사친회비를 제때 내지 못해 교실에서 쫓겨나는 서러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자존심과 뚜렷한 자기 주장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붓글씨 대회에서 부당한 판정이 내려지자 이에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상을 반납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진영중학교에 진학했지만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입학금조차 제때 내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생일 기념 글짓기 대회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백지 동맹을 주도하다가 발각되어 정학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그는 농협 입사시험에 응시했지만 아쉽게도 낙방했습니다. 이후 어망회사에 잠시 취직했지만 자신의 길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곧 회사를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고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어려운 형편에도 굴하지 않고 책을 살 돈을 마련하기 위해 울산의 한 공장 건설 현장에서 힘든 막노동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하던 중 안타까운 사고로 이가 부러지고 입술이 찢어지는 심각한 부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이십삼 세의 젊은 나이로 군에 입대하여 십이 사단에서 성실하게 복무했습니다. 정보상황병으로 복무하며 공비 관련 정보 수집 및 분석 업무를 수행했으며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상병으로 만기 전역했습니다. 제대 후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인생의 동반자인 권양숙 여사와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렸고 끊임없는 노력 끝에 천구백칠십오 년 마침내 꿈에 그리던 사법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